노리는 이 새끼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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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는 흰 연기인데 뚜지님 검은 연기구나.
어, 어.
Emergency landing.
블랙호크다운.
Yes.
다음 미션은 구출 작전으로. <laughs>
자, 당신은 웰던상을 받을 것인가? 웰던으로 구워질 것인가?
Yes.
<laughs> 컨트롤 W.
나무 사이로 나무 사이 이걸 또 이 와중에 또 묘기를.
컨트롤 W. 안 돼. 아, 안 돼. 철길이야.
야, 오, 띠용,
철길이야. 철길이.
안녕하세요.
띠용, 띠용,
안녕하세요!
뭐,
자, 보면은 요렇게 이제 대공화기들과 yes, 저기가 적 지휘부거든요.
Join Rus Navy. Yes. 보급소 텐트?
전방 지휘부.
어, 어,
빨 텐트네? 빨
Yes, part tent. Yes.
아,
텐트.
Yes. 적군의 기갑 세력들도 항구에 어느 정도 포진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스.
그래서 그것도 미리 선제적으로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뭐야, 얘들 왜 교미하고 있어?
아?
SMS 됐고, The fork?
벌써?
벌써?
아니, 왜 날 들이받는 것이요?
아니, 아니. 아, trim check.
Pre-brake engage, RPM run up 85.
오케이. 1, 5.
오케이, 찰리 braking gauge RPM 85.
Pre-brake disengage now. And power max.
110, 120, 130.
Positive climb. Gear up. Okay, flight, turn right.
아이고, 오, 지금 올려, 빨리
Flap은 언제 올려요?
No, not yet.
올려 그냥.
아니?
Yes.
올려, 올려, 올려.
아, 씨발. 급여를 하시오.
Nope.
이름을 버리시오.
Nope. 버리는 기능은.
Why?
저, 눈치 한번 쓱 보고 다시 보는 거 봐라. <laughs>
Hey you.
야, 씨.
Hey you. You, shut up. Yes.
아유.
급유기가 어디 있어 우리?
Okay, flight ready.
투, 투, 투.
Flare now.
Fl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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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re.
Yes.
이따가 우리들은 flare 없어. 그냥 마른
나 그럴 줄 알고
Manpad 없어요?
생겼구만.
flare만 480개 담아왔어.
Manpad 없어요. 네. 아무튼 IL2를 어느
이스.
No!
정도 하셨다면은
No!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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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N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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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네 살인자 끝났어!
뭐야. 무슨 일이고.
아니, 이쪽으로 오지 마!
아, 나는 1번기랑 계속 맞추고 있었다고.
아, no.
당신, 나, 장첸이 여기 있어.
No.
팔을 잘랐어. 아씨,
아니,
<laughs>
너.
아까는 뚜가 오른쪽 팔 잘라가더니 이제 왼쪽 팔 잘라가고 있어.
No is outdated. Yes. 처음에 쓸만한 좋은 비행기가 있나요? 여러분, 처음에 타는 비행기는 다 안 좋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기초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비행기를 타면 이게 뭐지 하면서 접게 될 겁니다.
Yes.
그러니까 추천하는 거는 제일 예쁜 걸 타세요. 제일 예쁜 걸 타야 뭐 정감이라도 가가지고 아이고 그래 이거 아이고 이게 힘들어가지고 못 해먹겠다 하더라도 이게 한번 보고 그래 그래 이쁘니까 한번 다시 해보자 하면서 그러지.
그렇게 F-16이 방치되었지, 나는.
박두.
지금 이게 왜 프로그램대로 안 나가는지 알아보고 있어.
섹션
어떤가? 아, 그 chaff flare?
아, countermeasure.
그걸 해야지. HOTAS CMS forward랑 aft로 앞에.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의원 급유 중에
예.
에이,
격추시켜주세요.
Yes.
오, 다 받았다.
오, transfer complete. 오.
다 먹었으니 사라져라.
자, 여러분, 우리
A3 넘어진다고요?
아, 맞다. A3.
어,
오케이.
크루원 중에 가장 비행을 잘하는 뚜지님의 공중급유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조용히 해, 씨발. <laughs>
자, 이분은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눈을 감고도 공중급유를 한다는 후문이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얘 지랄하잖아. <laughs> 씨.
Charlie flight fuel brake engage RPM A5.
만약 여자친구 어떻게 만들어요? 일단은 오, good, good.
꺼져라.
오.
유튜브를 언제부터 하셨나요? 작년부터 하셨죠. 여자친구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나도 몰라요.
Yes.
아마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오.
오케이. 몇 마일을 쏴야 되지?
10마일.
7, 7, 7.
매버릭은 10마일.
7? 오케이.
아, 델타형이면 7에서 아마 lock이 잡힐 거예요. 지금 보니까 안개가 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라이플!
아니, 어디다 쏴?
저기 타겟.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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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Yes! 내가 이 맛에 A-10 타지.
와!
어? 아, 내 매버릭 이상한 데 가는 것 같은데? 실카, 실카 가나?
그러면, 응, say goodbye.
실카 가나? 실카, 실카? 실카, 실카? 실카, 실카? Yes, 두 대, go. 오케이. 실카 두 대.
오씨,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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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은 실카 두 대를 잡았어.
실카가 아까 브리핑상에선 3대가 보였는데,
세 대? 세 대? 한 대 더 있나?
와, 씨, 뭐야?
한 대가 더 있을 것이요.
Why?
아, 잠깐만, 이거 좀 벗어나야 되겠는데, 이거?
Yes.
<laughs> 답이 없는데? 그치, 환영 인사 한번 그하네.
오.
Wow.
와.
친구들.
아, 예.
아니, 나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난, 난 당신이 뭘 하려고 했는지 알고 있지.
예.
Yes. <laughs> 한번
띠띠리. 오케이, 띠띠리.
우와!
해보시오.
오!
불만 있어?
어?
오!
어?
어!
갔어?
어?
어?
A, 어?
누군가 갔는데?
A1 갔어, A1.
아유, 잘 가지요.
알파 1 갔어.
난 아직 안 들어갔지.
<laughs>
이 사람들? Flag를, 아, 잠깐만, 일단 실카로 날아가는 거 확인하고. 올, flak 쏜다, flak 쏜다.
요 지금 깜빡깜빡거리는데 내가
오케이.
오케이, good kill.
있어.
실카 다 잡은 거예요?
무슨 소리고?
뭔 소리야?
<laughs>
Hey you, Mr. Mango.
Yes.
오!
실카 다 잡았어?
오!
I don't know.
오! 어, 존나 무서워.
You don't know?
야, 그만 쏴! 그만 쏴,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씨발! 아, 야, 존나 무섭네, 진짜, 이거. 아, 씨발.
매버릭 flak에 꽂힙니다.
What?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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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I just shut up?
Yes.
어, you just shut down by ADA.
어, no, no, no.
No.
근데 flak이 저렇게 하나만 죽으면은 다 안 움직이나?
다 죽었다.
오케이, splash splash.
와! 가자! 야! 바로! 씨발! 불러!
입으로, 입으로 쏘는데 저거를?
불러! 예.
오, 오.
우와!
Wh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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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우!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이렇게 스피디! 씨발! 나 긁혔어!
No, no, you are clear to go. You are good to go.
그렇다고?
Yes, you are good to go.
어딜 고? 어딜 고? 지옥?
Yes, you're go to hell.
No! 막 엔진도 맞고 막. <laughs>
만들라면.
제발 뚫고 가, 뚫고 가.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Good.
Yes.
Yes.
No! 아!
<laughs>
Why? Why?
아! 아!
오케이.
내가 씨발 갈 때 가더라도 너 지부 새끼들은 내가 잡고 간다.
Clean hit.
아! 내 못 잡은 거야?
One.
Bye bye.
믿기지 않겠지만 실비행 중에 A-10 1000피트 간격으로 마주친 건데 무슨, 죽었어?
죽었어.
파일럿이 죽었어. 파일럿이 죽었어.
죽었어.
Yes.
필로킬.
One pave away. Laser one. One turning left.
여러분들 진기한 구경하시겠네요. 이게 뭐냐면요. 와, 클러스터 폭탄 아시는구나. 겁나 무섭습니다.
아, 잠깐만. 아씨, 나 GBU인 줄 알고 떨건데. 레이저.
Yes.
아, 난 GBU 어떻게 됐어?
오, 제대로 맞았어.
아, 맞았어, 맞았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네.
아휴.
아, GBU인 줄 알고 떨건데,
아니, 근데 민가를 폭격하는 건 좀.
아, 그러니까. 아, 나 가서.
아이, 노란 딱지.
아, 이.
뭐 제대로 저희 제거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거는.
아, 거기 다.
네, 제거는 제대로 했어.
One and bombs away. Bombs away. 어, 설마 안 터질라나? 설마 안 터질라나, 텐트? 와, 텐트 설마. <laughs> 설마. 저러고 텐트가 안 터진다고? <laughs> 야, 씨.
이야, 멋있다.
야, 근데 텐트가 안 터졌어요, CBU는.
뭔 텐트가. 자네 혹시 그 텐트 비브라늄인가?
<laughs>
아니, 땡치리도 터졌는데 자네 그 텐트 비브라늄인가?
아니? 전술 기동인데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지만 한번 비스무리하게 해보겠어.
근심 걱정 다 떨치고 마시고 취하는 날이란 말이다.
<laughs> 당신 서드 FS입니까?
Yes. 자, 이러면 바로 코가 바로 아까 쐈던 대로 다시 딱 line up이 되면서 정면에 적이 딱 보이게 되지. 다시 접근.
하지만 그건 잔상이었다.
No, no. 자, 키퍼 고정. In within range 1 mile now. 브르.
어씨, 다 썼어.
아, 오케이. Braking left.
다 썼어.
뭘?
Various, marvelous.
아,
Yes.
I think so too.
수면 비행, yes. 반수면 비행, yes.
근데 그 사이에 맞아가지고 전기가 나갔는데?
<laughs> 또 맞아. 아니.
근데 왜 무장이 하나도 없냐?
어? 아, 맨몸으로 오셨어 또.
아니,
<laughs> 아니.
왜
진짜, 진짜 관광 비행이다. <laughs>
진짜 아무리 급하셔도 뭐 하나는
무장이 하나도 없냐?
누구?
달고 와야지.
어?
누구 근데 성준?
No.
아, 맹고?
맹공.
Why?
Yes.
어?
맨몸으로 왔어 전장에. 어디?
뭐 날아왔어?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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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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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no, no, that's Zulu 뭐야? 23 그거 enclosed emplacement.
자, 내가 기총 어그로를 끌 테니까, 대공포 어그로를 끌 테니까 죽여주시오.
아, closed emplacement. 4, 3, 2, 1 and pave away. Winchester laser on. 어이구, 어이구, 막 올라가네. 어우야, 오우야, 오야.
어우야. 어우야. 아이, 그래도 난 좋아.
Yes. 오케이, 오케이.
Highway to the danger zone.
오케이. 초록색 총알 뿅뿅 쏘고 있는 탱크 장갑차 확인.
저 부두에 있는 걸 잡으면 되는 거야?
Yes.
Yes.
하하, 그걸로 백날 쏴봐라. A10이 추락하나? 어?
<laughs>
당신 연기 나는데요?
어? <laughs>
진짜, 진짜 정말, 정말 대단해.
당신 빌드업은, <laughs>
대단해. 정말 빌드업의 신이라 불러드리겠어.
어? <laughs> 어?
자, 저 이제 landing 할게요. 자, breakout now.
실제로는 거부당할까봐 몰래 숨겨서 탔다는 게 학교의 자존심.
오!
Breakout 한다 했잖아요. 야, 근데 이거 진짜 A10이라서 살았지. 어?
그럼, 그럼, 그럼.
A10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지. A10 말고 저기 뭐 A20 같은 거였어봐. 죽었어, 벌써.
난 왜 죽었지, 씨발?
아, 근데 대공포, 와우, 대공포 정말 대단.
잠깐만, 나 활주로 가기 싫어. 활주로에 안 내릴 거야.
뭐, why?
택시에 내릴래. 귀찮아.
당신은 이머전시 선포를 하지 않았습니까?
Yes.
관제사를 <laughs>
난 몰라. <laughs> 난 몰라.
귀찮아. 택시하기 귀찮아.
아, 저 뽀개진 flap 봐. 진짜.
여러분, 이렇게 비행하는 것도 개 삽 고인물 정도는 돼야 이렇게 응? 응? 파이널 들어가가지고 아, 나 여기 내리기 싫은데 하면서 딴 데 내리고 그러죠. 응?
이제 저 정도 내려줘야 이제 딱 바로 주기장으로 슉 들어가서.
따단.
따따.
실제로 저렇게 하면 개삽 고인물 되기 전에 개삽됩니다. 하지 마세요.
예, 그냥 삽으로 맞아요 그러면은.
어?
어, 오케이.
예요?
Yes.
야, 안 내려가지. 당신 전기가 나간대.
기둥, 헤이, 기둥! 아.
예. 자, 샤크스 파리!
아이, 아이, 나 이렇게 하려고.
망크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베이스 렉.
해요, 당신.
불, 불, you on fire, you on fire.
아이, 이게 유턴하기 귀찮아가지고.
아, 오케이. 관성 드리프트.
와, 야, 불이랑 연료랑 같이 나오고 있네. 와, 씨, 진귀한 장면이다, 저건 또.
Hey you, why don't you put down the landing gear?
오케이. 안 됨.
아,
전기가 나갔으니까 이머전시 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안 하는 거지.
오, 나이스 랜딩.
봐요. 우리 크루원들 다 이렇게 잘한다니까. 응?
아, 살았다.
뭐라고요?
나 살았어.
와, 완전, 완전 깨끗해. 근데 날개 밑에 바퀴 있어서 저거 박았음, 지금 바퀴.
예, 밖에 다른 걸로 인정해 줍시다.
응, 응.
아니, 저거 닿은 걸로 된다니까요.
Yes.
예. 편하네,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와, 근데 이게
우린 당신을 잊지 않겠어. <laughs>
휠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
어디까지 가?
아, 계속, 계속 둥글게 둥글게.
<laughs>
휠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
그 반대편 날개도 기둥에 꽂아서 파킹 브레이크 거시기.
진짜 휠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
나 지금 파일럿으로 걸어서 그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아, 이건 안 타죠. 이건 안 타죠. 예.
공, 오케이.
진짜 파리!
와, 멀리서부터 같이 잘 보인다. 활활 타오르는 게 진짜.
망크스 파리! <laughs>
아, 이러면은 저기
아씨, 평행조차 그 삽고인물 같네?
Yes. <laughs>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사람 없어, 나밖에.